안녕하세요, 웰컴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이제 매주 화요일날 찾아뵙는 털보의 주간 견적 및 이제 용산 뉴스. 큰 것들만 먼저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용산을 비롯해서 아마 로젠 택배를 쓰시는 곳은 대부분 이번 주 월요일, 설이 낀 주 월요일 2월 8일 택배 정상 출고가 2월 8일에 접수된 건까지만 이제 정상 출고가 되니까 화요일, 수요일까지는 이제 택배 접수가 아마 안 될 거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고, 택배는 영업을 하지 않더라도 저희 웰메이드 컴퓨터는 설 연휴인 목요일 전까지, 수요일까지는 정상 영업을 하기 때문에 컴퓨터가 필요하신 분들은 뭐 오셔서 상담이나 뭐 구매나 뭐 이런 거 다 가능하시니까, 예를 들어서 퀵으로 받고 싶으시다고 하시면은 주문하시면 퀵으로는 저희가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좋은 소식입니다. 좋은 소식인데 아직까지는 100%는 아니고 오피셜은 아니고 이 털보피셜인데, 3060이 원래 예정대로였으면 1월 달에 이제 엠바고가 풀리면서 이제 판매가 이제 시작이 됐었어야 되는데 1월 달에 판매가 안 됐고, 지금 제 피셜로는 2월 한 26일에서 2월 28일, 그러니까 딱 그 사이쯤에 엠바고가 풀리면서 물건들이 풀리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3060 Ti나 3070, 3080처럼 막 물건 수급이 어려울 것 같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3060은 일단 초반에 물량이 꽤 많이 이제 풀릴 것 같고, 물량이 정상적으로 풀리게 되면 당연히 이제 가격도 기존 원래 예상했던 그 가격대로 출시가 될 테니까, 지금 혹시라도 3060 Ti나 뭐 70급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그냥 그때까지 기다리셨다가 구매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건 일단 뭐 정확한 정보는 아니고 제 털보 피셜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3060이 2월 말에 만약에 엠바고가 풀려서 출시가 된다고 하면 제가 사장님한테 말씀드리지 않고 그냥 제 임의대로 3060으로 한 30대 한정해갖고 저희 이 유튜버 시청자분들이나 일반 소비자분들에게 전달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30대는 제가 약속하고 꼭 특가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번 주 용산 뉴스는 여기까지고 이제 주간 견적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주간 견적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저사양 세대랑 그다음에 뭐 기본적으로 게임할 수 있는 사양 한 대, 뭐 재택근무, 그 다음에 학생들 원격 수업 이런 것들 감안해갖고 이제 원컴 패키지 만들어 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까지 딱 설명 빨리 드리고 끝내겠습니다. 30만원대 사무용 및 가정용 PC입니다. CPU 3200G 들어가고 메인보드는 컬러풀 A320 MK Pro, 그 다음에 메모리는 게일 프리스틴 DDR4 21300 4기가 2개, 총 8기가, BX500 240기가, 케이스는 콕스 180T가 들어갔는데 이게 보시면은 조금 깡통같이 생겼어요. 얘는 이렇게 깡통같이 생겼기 때문에 나는 조금 그래도 집에 이쁜 거 놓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가성비 D1 추천드립니다. D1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정도의 가격이 29,000원이니까 10,000원 정도 차이 있습니다. 이 정도 만약 변경하실 분들은 이렇게 변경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다나와 기준으로 기본 조립비 32,000원짜리 하나 때리면은 370,220원, 여기에 뭐 택배비 만약 5,000원 들어간다고 치면 5,000원 정도 추가가 되겠죠. 이 정도로 일단 가정용, 사무용 이제 30만원대 견적 말씀드렸고, 두 번째로는 사무용으로 쓸 수도 있지만 기본적인 뭐 2D 게임들 있죠. 요즘에 예를 들면 뭐 카트라이더, 피파, 메이플, 던파, 다크에덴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고사양 컴퓨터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이 정도 PC로도 충분하다. 이제 3000번대 그래픽카드가 여유로워질 때까지 그냥 무난하게 이제 쓰실 만한 사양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CPU는 4350G 르누아르 CPU가 들어가고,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A320M S2H 듀러블 에디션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참고해 주실 게 뭐야 A320에 르누아르 인식 안 되는데요 하시는 분들 있지만 A320M S2H 보드는 지금 바이오스 업데이트가 됐기 때문에 르누아르 CPU 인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메모리는 게일 프리스틴 21308기가 2개, SSD는 MX500 250기가, 그다음 케이스는 데이본의 D1 mesh 블랙 하나 들어가고, 파워는 똑같이 잘만 에코맥스 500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기본 조립비 32,000원 추가되면 464,460원, 택배비 5,000원 붙을 수 있습니다. 다나와 기준입니다. 모든 지금 제가 주간 견적에서 말씀드린 건 다나와 기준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견적입니다. 이제 게이밍을 어느 정도 생각했을 때, 염려해뒀을 때 짠 견적인데, 일단 CPU는 1400F, 지금 가격이 많이 싸졌기 때문에 16만원이어서 1400F 나쁜 선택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메인보드는 H410MK 아수스 제품이고, 메모리는 게일의 프리스틴 21308기가 곱하기 2개, 총 16기가고, 그래픽카드는 아수스 터프 1650 54G 제품인데, 이게 지금 다나와 기준에는 지금 재고가 없는지 0원으로 나옵니다. 이거 20만원 초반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SSD는 MX500 500기가, 게이밍을 한다는 기준 하에 500기가 넣은 겁니다. 그리고 케이스는 데이본 D1, 그 다음에 이 정도 사양에는 여기까지도 에코맥스 500W 들어가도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에코맥스 500W 탑재했고, 기본 조립비 32,000원 넣으면 495,420원인데, 여기다가 아까 그래픽카드가 빠졌었죠. 플러스 뭐 20만원, 뭐 대충 뭐 22만원 얼마인지를 모르겠네요. 지금 재고 확인을 안 해봐서 일단 대략적으로 70만원 초반대에 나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게이밍, 중저가 게이밍 견적까지 알아봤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어차피 1650이 빠져 있으니까 저희 지금 홈페이지 보시면은 저희는 1650이 지금 재고가 판매된다고 올라가 있습니다. 아까처럼 1400F가 아닌 3300S, AMD 3300S에 보드가 변경되고 나머지 구성품들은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메모리도 똑같고 그래픽카드도 똑같고, 이제 SSD는 다른 회사 제품이 들어가고 케이스도 다른 회사 제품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뭐 이렇게 변경하시고 싶으신 걸로 변경을 해주셔도 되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3300X 1650 탑재된 시스템은 65만원입니다. 여기에 저희 홈페이지니까 택배비 5,000원 구매하시면 5,000원 추가로 붙고, 방문 수령하시면 택배비는 저희가 다시 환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새학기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한 2주, 3주 정도면은 이제 초등학교에 입학하거나 중학교에 입학하거나 고등학교 입학하는 이제 새학기 시즌인데, 아직도 코로나가 잠잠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뭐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원격으로 수업을 할 수도 있고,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뭐 화상회의나 아니면 재택근무를 이제 집에서 하실 텐데, 컴퓨터가 없으신 분들이 노트북까지 없으면 되게 곤란한 경우가 많아요. 당장 컴퓨터 사야 되는데 컴퓨터가 일단 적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집에 컴퓨터가 없는데 원격 수업 어떻게 하지 하시는 그 부모님들이 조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하나 좀 세팅해 놓은 게 있는데, 여기 웰메이드 컴퓨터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용도별 PC가 있습니다. 용도별 PC 들어와서 여기 사무용 컴퓨터 보시면은 사무용, 교육용, 재택근무용 one package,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사무용, 교육용, 재택근무용 one package 있는데, 뭔 차이냐면 46만원으로 되어 있는 제품은 인텔의 1100 CPU가 들어간 시스템이고, 45만원으로 이제 구성이 된 시스템은 AMD의 3200G로 이제 세팅이 됐는데, 여기서 가장 큰 차이는 일단 뭐 인텔이나 AMD나 그 차이고, 보시면은 구성품 내용들은 똑같습니다. 시스템은 당연히 이제 들어가는 거 CPU, 메모리, 메인보드, SSD, 케이스, 파워 이렇게 들어갑니다. 여기서 케이스나 뭐 SSD, 메인보드 이런 거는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업그레이드를 구성하실 수 있고, 여기에 기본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게 뭐냐면 키보드, 마우스 세트가 일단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앱코에 이제 웹캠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24인치 JC원 UDR 모니터 24인치 제품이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아예 한 구성품이 다 들어가는 거예요. 컴퓨터 본체, 모니터, 웹캠, 키보드, 마우스 세트. 이렇게 있으면은 뭐 원격 수업이나 이런 거 당연히 가능하시니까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구성할 수 있도록 제가 세팅을 해놨으니까 혹시라도 지금 뭐 재택근무, 원격 수업 이런 걸로 컴퓨터가 필요하신 분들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간 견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주 지금 설을 앞두고 있으니까 건강관리나 아니면 뭐 이런 거 잘 유의하셔서 즐거운 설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구매가 아니시더라도 뭐 궁금하신 거나 이런 거 있으시면 언제라도 뭐 전화나 카톡 문의 주셔도 되니까 저희가 설 전인 수요일까지 정상 근무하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에 일찍 안 가나요?
못 갑니다.
네.
열심히 개같이 일하세요. 제가 또 이번 주에서 다음 주 주간 견적을 촬영하기 전까지 혹시라도 생기는 이슈들이 있다면 정보들 많이 많이 모아갖고 다음 주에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설 잘 지내십시오.